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왕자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 기후변화를 한번 해볼 건데요. 기후변화. 여기서 진짜 좋은 게 나와요. 여러분들만 보여드릴게요. 저 티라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티라노. 네, 얘가 3등입니다. 이쪽에서. 이제 제가 얘를 기다리면 마중가가 40렙이 저 두 마리거든요. 두 마리를 하고 또 익룡이 더 센 놈이 있어요. 그 놈하고 약한 놈 나오면 그놈 마중가 낼 거고요. 좀 센 놈이 나오면 이제 그 라비, 알랑, 티라노 이렇게 될 겁니다. 이 티라노. 그리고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거는 테리지독, 프리오노쿠스, 디모포돈, 사르코스, 오스트 아프리카사우루스 거의 다 갖고 싶어요. 수코미스, 프테라노돈, 메가테리움, 포스로스쿠스, 카프로스쿠스, 스피노사우루스. 이것밖에 갖고 싶은 게 없어요. 라야사우루스하고. 아, 과연 어떤 게 나올지. 근데 맨 뒤엔 지옥이에요. 보시면요. 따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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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 따따 따따 따따따 따따따 따다다다 따따다. 이 마중가고 트리케라톱스, 알랑가사우루스, 투양사우루스, 투양. 아, 진짜 짜증나네요. 저 형을 불러갖고 한번 해볼 거냐고 물어보겠습니다. 제가 물어봤는데 아무 대답도 없습니다. 지금 36, 35 제가 이게 시작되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 기다릴 수 있나요, 여러분은? 저는 <laughs> 못 기다리겠어요. 기후변화를 꼭 하고 말겠어요. 근데 제가 단계가 좀 높아갖고 좀 센 거 나오려고 하는 것도 같은데, 이 위에 있는 애는 모르겠지만 밑에 있는 애는 모사사우루스인데요. 오, 된다. 모사사우루스 저 있거든요. 그거 지금 뽑고 있어요. 시작! 기후변화.
아, 수중으로 하는 거네. 기후변화를. 에이, 수중. 아, 진짜. 우와, 세네. 아, 그러면. 자, 이렇게. 에이, 얘 이거니까. 수면이 더 세. 그렇다. 마우가 낫겠죠? 제 20 들어와도 안 죽거든요. 응, 잘 들어왔어. 와비타임 마 아 아 아 아 아 어 넥스트 타임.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? 한 마리로도 이길 수 있겠는데? 이거 안 죽어. 어, 죽네? 마우가 잘하면 돼. 와, 이거 2만 대도 이기는데? 메스타 이겼거든요. 한 번 더. 야, 이거 한 번 더 손 맞으면 애들 다 끝나겠는데? 얘들아, 내가 한 번 더 손 봐줄게. 자, 한 번 더 손 봐주겠습니다. 얘들아, 얘들아. 야, 얘, 여기 이거 내고. 아. 아니요. 하나로 똑같은, 더 작지만 얘로 하겠습니다. 팀이 부흥정은 안 주니까. 아까 전에는 제가 그냥 한번 20 들어와도 안 죽죠. HP 높아갖고. 에이그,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12렙이? 이거 너무 쫄았는데? 아, 30에도 안, 20에도 안 죽어. 제가 지금 왜 모았냐면요. 지금 안 죽어가지고 재미삼아 한번 모았습니다. 지금 400이니까 4개 2스택. 838 공격이네. 마지막은 너를 끝내면 나는 새로운 얘. 미안, 나 60이야. 가자! 아, 야, 이겼다. 야, 뭐 나올까? 야, 진짜 트리케라 나오는 건 아니겠지? 그럼 나 분노한다. 나 없는 것만 나오면 돼.
뭐야? 얼굴이 안 보여. 아! 아, 뭐 약한 게 나왔지? 2000 돌파! 2000 돌파. 95. 아, 이거 실화냐? 약한 게 나왔어. 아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.